O mano te convocou, talvez senta o com o popô. O mano te convocou, talvez senta com o popô é vapo.
지금. 여기서, 여기서. 한 번 더. 점프할 거야? 가? 야!
<laughs> 아니 씨발.
아니, 같이 빨리, 빨리 따라, 빨리 따라와야지.
병신 같은.
빨리 따라와야지. 빨리, 빨리 네가 그, 네가 빨리 따라와.
니가 씨발 말하면서 가면 니가 어떻게 가냐 이 개새끼야.
네가 빨리, 네가 빨리 따, 네가 빨리 따라와야지.
개 같은 년. 개 같은 년아. 개 같은 년아.
네가 빨리, 네가 빨리.
개 같은 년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하자. 점프, 점프. 그냥, 그냥 감각 믿고 한번 해보자. 감각 믿고. 왼, 왼 무빙. 그냥 쭉 가. 바로 갈 거야. 바로 갈 거야. 바로 가자. 어딨어? 왔어?
Hi? <laughs>
점프? 점프! 할 수 있어?
Hi?
오케이. 점프. 그냥 점프!
O mano te convocou, talvez senta o com o popô. O mano te convocou, talvez senta com o popô é vapo.
지금. 여기서, 여기서. 한 번 더. 점프할 거야? 가? 야!
<laughs> 아니 씨발.
아니, 같이 빨리, 빨리 따라, 빨리 따라와야지.
병신 같은.
빨리 따라와야지. 빨리, 빨리 네가 그, 네가 빨리 따라와.
니가 씨발 말하면서 가면 니가 어떻게 가냐 이 개새끼야.
네가 빨리, 네가 빨리 따, 네가 빨리 따라와야지.
개 같은 년. 개 같은 년아. 개 같은 년아.
네가 빨리, 네가 빨리.
개 같은 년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하자. 점프, 점프. 그냥, 그냥 감각 믿고 한번 해보자. 감각 믿고. 왼, 왼 무빙. 그냥 쭉 가. 바로 갈 거야. 바로 갈 거야. 바로 가자. 어딨어? 왔어?
Hi? <laughs>
점프? 점프! 할 수 있어?
Hi?
오케이. 점프. 그냥 점프!